사월 이십일일 부활 제이 주간 화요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저의 주님, 저의 하느님, 당신께서 이곳에 계시며 저를 보시고 제 말씀을 들으심을 굳게 믿습니다. 허리 굽혀 당신을 흠숭합니다. 저의 죄를 용서하시고 이 기도 시간에 결실을 맺도록 은총을 베푸소서. 티 없으신 저의 성모님, 아버지이시며 주인이신 성요셉, 저의 수호천사여, 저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니코데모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위로부터 태어나야 한다. 바람은 불고 싶은 대로 분다. 너는 그 소리를 들어도 어디에서 와 어디로 가는지 모른다. 영에서 태어난 이도 다 이와 같다. 니코데모가 예수님께 그런 일이 어떻게 이루어질 수 있습니까? 예수님께서 그에게 대답하셨다. 너는 이스라엘의 스승이면서 그런 것도 모르느냐? 위로부터의 탄생은 세례를 의미합니다. 사람은 영으로 태어나고 하느님의 자녀가 됩니다. 육신으로 태어났을 때 우리는 미래에 죽을 것이다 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와 달리 영으로 태어남으로써 우리는 영원한 생명으로 태어납니다. 이것을 이해하려면 믿음이 필요합니다. 계시에 대한 연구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믿음은 우리에게 새로운 지식을 주는데 그것은 계시하시는 분인 하느님의 지혜에 근거한 것입니다. 그 지혜는 과학을 통해 얻는 확실성과 다르지만 그것 또한 확실성입니다. 믿음은 사랑, 미움, 두려움, 예술, 아름다움과 같이 일이 일어납니다. 그것은 기술적인 실험에서 측정되지는 않지만 실제로 존재합니다. 뿐만 아니라 그것은 세상을 움직입니다. 예수님께서 그에게 대답하셨다. 너는 이스라엘의 스승이면서 그런 것도 모르느냐? 내가 진실로 너에게 말한다. 우리는 우리가 아는 것을 말하고 본 것을 증언한다.
그러나 너희는 우리의 증언을 받아들이지 않는다. 내가 세상 일을 말하여도 너희가 믿지 않는데 하물며 하늘 일을 말하면 어찌 믿겠느냐. 하늘에서 내려온 이, 곧 사람의 아들 말고는 하늘로 올라간 이가 없다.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들어 올린 것처럼 사람의 아들도 들어 올려져야 한다. 믿는 사람을, 믿는 사람은 누구나 사람의 아들 안에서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려는 것이다. 모세가 돛대에 들어 올려놓은 청동뱀은 사막뱀에게 물린 사람들을 고쳐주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예수님의 십자가는 그것을 받아들이는 사람을 구원합니다. 아무도 자기 자신을 죄에서 해방시키지 않습니다. 우리 모두는 그리스도 구세주가 필요합니다. 세례를 받는 것은 필수적입니다. 아마 우리 주변에는 그것을 아직 받지 못한 사람들이 많을 것입니다. 어쩌면 그들은 그것을 받는 것과 받지 않는 것의 차이를 보지 못합니다. 또한 그들은 모든 종교가 똑같이 유효하거나 혹은 쓸모없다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아마도 그들은 종교가 사람의 감정적 필요, 진실한 무언가를 신뢰하려는 욕구, 또는, 또는 이타적인 느낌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 모든 생각은 사람에서 시작하여 사람으로 돌아갑니다. 초자연적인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하느님께서 우리를 먼저 사랑하셨다는 사실을 보여주어야 합니다. 하느님과 대화 나누기는 인간, 인간의 자연스러운 필요가 아니라 하느님께 대한 응답입니다. 우리는 믿음이 우리를 더 행복하게 만든다는 것을 보여주어야 합니다. 삶과 죽음의 의미를 알고 있음을 보여주어야 합니다. 또 우리는 믿음이 다른 사람에게 봉사할 수 있는 힘을 준다는 것을 보여주어야 합니다. 이렇게 하면 우리의 주변 사람들은 세례의 중요성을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 어머니가 이 세상에 우리를 낳았듯이 성모님께서 초자연적인 삶에 우리를 낳으셨습니다. 성모님, 영적으로 살도록 도와주세요. 세례를 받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생명을 주도록 도와주십시오. 아멘.